매일미사 2021년 5월 17일 월요일 부활 제7주간 월요일. 입당송. 성령이 너희에게 내리시면 너희는 힘을 받아 땅끝에 이르기까지 나의 증인이 되리라. 알렐루야. 본 기도. 주님, 성령의 힘을 저희에게 주시어 주님의 뜻을 마음 깊이 간직하고 거룩한 삶으로 실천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아폴로가 코린토에 있는 동안 바오로는 여러 내륙 지방을 거쳐 에페소로 내려갔다. 그곳에서 제자 몇 사람을 만나 여러분이 믿게 되었을 때에 성령을 받았습니까? 하고 묻자 그들이 받지 않았습니다. 성령이 있다는 말조차 듣지 못하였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바오로가 다시 그러면 어떤 세례를 받았습니까? 하니 그들이 대답하였다. 요한의 세례입니다. 바오로가 말하였다. 요한은 회개의 세례를 주면서 자기 뒤에 오시는 분, 곧 예수님을 믿으라고 백성에게 일렀습니다. 그들은 이 말을 듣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그리고 바오로가 그들에게 안수하자 성령께서 그들에게 내리시어 그들이 신령한 언어로 말하고 예언을 하였다.
그들은 모두 12사람쯤 되었다. 바오로는 석 달 동안 회당에 드나들며 하느님 나라에 관하여 토론하고 설득하면서 담대히 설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 세상의 나라들아, 하느님께 노래하여라. 세상의 나라들아, 하느님께 노래하여라. 하느님이 일어나시니 그분의 적들은 흩어지고 원수들은 그 앞에서 도망치네. 연기가 흩날리듯 그들은 흩어지고 불길의 밀초가 녹아내리듯 악인들은 하느님 앞에서 사라져가네. 세상의 나라들아, 하느님께 노래하여라. 의인들은 기뻐하며 춤을 추리라. 하느님 앞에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너희는 하느님께 노래하여라. 그 이름을 찬송하여라. 그 이름 주님이시다. 세상의 나라들아, 하느님께 노래하여라. 고아들의 아버지, 과부들의 보호자, 하느님은 거룩한 거처에 계시네. 하느님은 외로운 이들에게 집을 마련해 주시고 사로잡힌 이들을 행복으로 이끄시네. 세상의 나라들아, 하느님께 노래하여라.
복음 환호송. 알렐루야. 너희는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났으니 저 위에 있는 것을 추구하여라. 거기에는 그리스도가 하느님 오른쪽에 앉아 계신다. 알렐루야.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이제는 드러내놓고 이야기하시고 비유는 말씀하지 않으시는군요. 저희는 스승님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누가 스승님께 물을 필요도 없다는 것을 이제 알았습니다. 이로써 저희는 스승님께서 하느님에게서 나오셨다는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그러나 너희가 나를 혼자 버려두고 저마다 제 갈 곳으로 흩어질 때가 온다. 아니, 이미 왔다. 그러나 나는 혼자가 아니다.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한 이유는 너희가 내 안에서 평화를 얻게 하려는 것이다. 너희는 세상에서 고난을 겪을 것이다. 그러나 용기를 내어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물기도. 주님, 이 흠없는 제사로 저희 죄를 씻어주시고 저희 마음에 천상 생명의 은총을 내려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감사송. 주님, 언제나 주님을 찬송함이 마땅하오나 특히 그리스도께서 저희를 위하여 파스카 제물이 되신 이 밤에 더욱 성대하게 찬미함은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의 죄를 없애신 참된 어린 양이시니 당신의 죽음으로 저희 죽음을 없애시고 당신의 부활로 저희 생명을 되찾아 주셨나이다. 그러므로 부활의 기쁨에 넘쳐 온 세상이 환호하며 하늘의 온갖 천사들도 주님의 영광을 끝없이 찬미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영성체송. 주님이 말씀하신다. 나는 너희를 고아로 버려두지 않고 다시 오리니 너희 마음이 기뻐하리라. 알렐루야.
영성체 후 기도. 주님, 이 거룩한 신비의 은총으로 저희를 가득 채워주셨으니 자비로이 도와주시어 저희가 옛 삶을 버리고 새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과달루페의 성모님께 드리는 기도. 지극히 자비로우신 과달루페의 동정 마리아님, 어머니께서는 테페약 언덕에 발현하시어 어머니를 사랑하고 신뢰하며 도우심과 보호를 구하는 모든 사람을 불쌍히 여기겠노라 약속하셨나이다. 저희 애원을 들으시어 저희에게 위로와 위안을 주소서. 어머니의 도우심에 의지하오니 그 무엇도 저희를 해치지 않게 하소서. 어머니께서는 놀라운 모습을 남기시어 저희와 함께 계시오니 우리나라와 교회를 위하여 은총을 구해주소서. 아멘.